어, 제삼 회 현대미술 교우회전에 오신 내빈 여러분, 또 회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사무국장 김문자 인사드리겠습니다. 어, 식전 행사로 정말 뜻깊은 어, 한국화 퍼포먼스까지 있어서 기분까지 좀 업되는데요. 점과 점이 모여서 선이 되고 또 면을 이루고 우리 교회의 화합을 뜻하는 또 기원하는 그런 의미로 뜻깊은 어, 식전 행사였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정말 오랜만에 이렇게 대면으로 전시를 하게 됐는데요. 그동안 코로나 때문에 비대면 전시도 있었고 어, 또 대면도 정말 오랜만에 하게 돼서 어, 또 우리 고모님들, 자문위원님들, 이사님들 이렇게 만나 뵙고 또 이번 특별히 신입 회원분들이 많이 들어오셨어요. 그래서 뜻깊은 삼 회 전시가 된 거를 기분 좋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제일 먼저 어, 우리 시상식이 있을 건데요. 우리한테는 고모님이시고 자문위원님이시고 그리고 뭐 이사님이시지만 한국에서는 어, 또 내노라하는 한국의 서양화가 또 동양화, 아니, 한국화가로 자리매김을 하고 계신 분들께 오늘 시상식이 있습니다. 상장 서양화 부분 현대미술교우회 이종환. 귀하는 현대미술교우회가 주최한 제삼 회 현대미술교우회전에 우수한 작품을 출품하여 전시를 빛내주셨으며 미술문화 발전에 기여한 공로에 감사의 마음을 담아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유월 삼 일 한국문화예술단체 총연합회 회장 이범헌. 축하드립니다. 상장 한국화 부문 현대미술교우회 김충식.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
상장 서양화 부문 현대미술교우회 이종철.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상장 서양화 부분 현대미술교우회 강한춘. 귀하는 현대미술교회가 주최한 제삼 회 현대미술교우회전에 우수한 작품을 출품하여 전시를 빛내주셨으며 미술문화 발전에 기여한 공로가 감사의 마음을 담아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유월 삼일 한국미술협회 이사장상 이광수. 축하드립니다. 상장 서양화 부분 현대미술교회 유시웅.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상장 서양화 부분 현대미술교회 김남승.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상장 서양화 부문 현대미술교회 유우연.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내빈 소개가 있겠는데요. 항상 미소를 지으시면서 어, 입장하시는 한국녹색미술협회 황순규 회장님.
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네, 신사회 오현숙 회장님.
축하드립니다. 많은 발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항상 좋은 영상과 전시장에서 멋진 카메라맨으로 활동하고 계시는 아트코리아 방송의 김한정 회장님이십니다. 내빈 여러분 항상 이렇게 전시할 때마다 기쁜 마음으로 달려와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어, 이번에는 어, 제삼 회 교회전에 어, 회장님으로 우리 식전 행사도 하셨는데요. 김충식 회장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오늘 어, 내빈 여러분과 또 우리 고모님, 우리 회원님 모두 이렇게 좋은 전시를 만들고 또 다 같이 작지만 행복하고 앞으로 재미있는 그런 어, 모임도 되고 전시가 된 그런 모임에 여러분들 모두 참석해 주셔서 고맙고 축하드립니다. 어, 실은 어, 우리가 굉장히 그 이 사회에 기여하는 바가 많은 분들을 모셔서 이렇게 어, 교육에 힘쓰신 분들, 그런 분들이 작가 활동을 하시는 분들이 모여서 교우회라는 이런 모임으로 좀 전시를 했는데, 비대면으로 하다가 어, 오래간만에 우리가 대면을 하는 이런 전시를 했습니다. 어, 오늘 어, 제가 퍼포먼스를 어, 실은 개인적으로 어, 저만 참여하는 것은 별 의미가 없다. 그래서 모든 분들이 참여해서 점 하나로 우리가 찍어보면 그런 것들이 다 합쳐서 어, 작품으로 완성이 되듯이, 물론 제가 능력이 부족해서 회장의 능력이 있다면 훨씬 더 훌륭한 그런 작품으로 만들어낼 수 있듯이 이 모임을 만들겠지만, 여러분들이 다 협조하니까 화면이 가득 차는 걸 보고 아, 우리 모임이 앞으로 여러분들의 능력에 따라서 이렇게 어, 커다란 울림이 되는 그런 전시가 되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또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한국녹색미술협회 미소가 멋진 황순규 <laughs> 회장님.
우리 이런 말이 있죠. 세월을 잊으면 피부에 주름을 지고 열정을 잃으면 영혼에 주름을 준다 그랬습니다. 오늘 그 교회 회원님들, 김춘식 회장님 이하 회원님들의 그 열정에 다시 감탄을 드립니다. 아, 요즘 우리나라는 현대 십 개국의 강국, 저 경제 강국이죠. 또 얼마 전에 저 강남 스타일이라든지 비티에스 그리고 미나리 이런 예술의 문화에서는 세계가 극찬하고 있죠. 그러나 그림에서는 아직 세계가 극찬하는 그림이 아직 나오지도 않았습니다. 여기 계시는 우리 교회 회원님들, 저 이 열정을 살려서 세계가 극찬하는 그림을 꼭 만들어서 우리 세계 인류 문화 국가를 가는 그 하나의 자원이 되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다음은 어, 여기 교회전의 주인공이, 주인공들이신 우리 회원님들의 각자 소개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어, 저 먼저 할까요? 어, 저는 사무국장을 맡고 있는 김문자라고 합니다. 그리고 저의 작품 소개도 간단하게 어, 우리 회원님들도 한번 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저는 가만히 묵묵히 서 있는 나무가 어느 날 좋아지더라고요. 산에도 다니면서 여러 가지 뭐 봄, 여름, 가을, 겨울 계절을 바뀌는 나무를 보면서 그 좀 인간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뭐 까르르 웃기도 하고 슬플 때 웃기도 하는 그런 내용으로 오늘 그림을 담았습니다. 아, 다음.
어, 회장 연비입니다. 열심히 활동하면서 기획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저는 강환춘입니다. 부의장을 맡고 있는데 일은 안 하고 좋은 자리 감투만 쓰고 있어요. 죄송합니다. <laughs> 아, 오늘 출품한 제 작품은 저쪽에 저 캔으로 이렇게 오려서 꽃으로 장식한 저 작품인데, 우리 주위에 캔이 많이 있죠. 저것이 재활용되기도 하겠지만 또 거의는 막 버려질 것 같아요. 그 어느 부분을 좀 이용할 것 같으면은 어떤 작품이 될 것 같아서 캔을 주워다가 여러 가지 방법으로 좋은 부분만 오려내서 꽃을 오렸어요. 감사합니다.
좋아서 그림을 그리고 있는 사람입니다. 또 좋은 그림을 그리기 위해서 자연을 사랑하는 그런 마음도 생기더라고요. 또 현대미술 교우회 여러분, 젊으신 분들과 저와 또 좋은 인연을 맺었고요. 그래서 항상 좋은 생각으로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작품 설명은 생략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그림을 통해서 어, 세상과 사람을 이해하고 사랑하고 소통하고 싶은 저희 다원 중심회입니다. 안녕하세요. 자, 저는 다원 중심의 이 학년입니다. 그림을 너무 좋아하긴 했는데요. 제가 현직에 있다 보니까 마음은 굴뚝 같은데 실제로 행동으로 옮기기가 너무 벅차서 머뭇머뭇 거리다가 좋은 동료 선생님의 손에 이끌려서 우리 김충, 김충식 교수님 문화로 들어간 이 학년 강대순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다원 중심의 정영애입니다.
저도 같은 중심에 한 십 년 차 된 최영숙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이렇게 멀리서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또 이렇게 오랫동안 퍼포먼스나 이런 걸 하고 계시는데 정말 뜻깊은 자리인 것 같습니다. 우리 다원팀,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저희는 김충식 교수님 제자인데요. 다 온이에요. 저희는 다 온 중심입니다.
다 온. 저부터요? 안녕하세요. 요번에 어, 새로 가입하게 된 박하영이라고 하고요. 일단은 초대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저희 다음 중심에 잘 봐주시고요. 네, 행복하게 잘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박성은입니다. 존경하는 선생님들과 이렇게 같이 한자리에 있는 것만으로 너무 영광이고 감사드리고 저도 꾸준히 쭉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다운 중심의 이용입니다. 오늘 여기 이렇게 많은 미술계 거장이신 선생님하고 같이 하게 돼서 정말 감사하고 앞으로도 열심히 그림을 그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김민입니다. 어, 여기 계신 선배님들을 보니까 너무 행복하고요. 또 선배님의 뒤를 이어서 열심히 노력하는 한국화 화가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 이름이 올가입니다. 어, 지난 십 년 안에 계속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어, 저는 김자숙이고요. 작품은 앞에서부터 여섯 번째 작품입니다. 어, 학교에서 항상 학생들 미술실에서 생활을 하다 보면 바깥 생활을 보기도 힘들고 정말 작품 활동하기 힘든데, 제가 작품에 그린 것은 그냥 미술실에서 교실에서 학생들하고 같이 이렇게, 어, 작은 꽃병에 꽂아놓고 <laughs> 물방울이 이렇게 흘러내리듯이 한, 예, 아포 오선지가 다섯 개 떨어지듯이 다섯 줄이거든요. 그래서 교실에서 있었던 일, 학교에서 있었던 일을 소소하게 그렸는데, 어, 그 항상 학생들하고만 있는 것보다 항상 자기 연찬을 하면서 작품 세계를 밝혀나갈 수 있게 이렇게 도움을 주신, 어, 인생의 선배님들, 사랑하는 동료 작가들께 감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우은경이고요. 내면의 세계를 그리고 있습니다. 추상 작업을 한 지는 얼마 안 됐지만 그림은 그린 지 오래됐거든요. 그래서 앞으로도 계속 열심히 활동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새로 신입 회원으로 들어온 박사마라고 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저는 윤경숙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좀, 어, 제 그림은 그 다락방에서 내려다본 동네 풍경을 표현해 봤습니다. 그래서 다락방 창 사이, 창살 너머에 있는 그 동네 마, 앞집 지붕들, 아이들 이런 소리 이런 것들을 표현하고자 그려봤습니다. 앞으로 열심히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경자입니다. 어, 함께해서 너무 행복하고요. 제 그림은 저 벽 쪽에 있는 저 희노애락 어, 그림인데요.
아, 잘 감상해 주시면 <laughs> 감사하겠고요. 저 그냥 오늘 제 이름으로 축하의 그 삼행시를 한번 지어보겠습니다. 제 이경자거든요. 이, 이 자리에 오신 어, 교우전 관련 여러분 경축 드려옵니다. 자, 자, 여러분 즐길 준비 됐나요? 소리 질러주세요. 소리 질러. 감사합니다.
도치 뒤집어도 보자. 다각도로 생각해보자. 그런 그림이 앞으로 상당히 이제 주목을 받는 그림이다. 그래서 제가 저기 제출한 저 작품 요번에 저것도 그냥 보면 그냥 깨끗해 보이고 그냥 예뻐 보이지 않습니까? 저게 내가 생각한 것은 내가 사는 동네에 그것을 이미지를 받아가지고 그거를 나름대로 아름답게 표현하고자 한 거예요. 필요 없는 걸 빼버리고 필요한 건 넣고 하다 보니까 자연적으로 저런 작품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어, 자기 나름대로 뭔가 새로움을 추구하면서 감정적으로 자기한테 와닿는 점을 표현하려고 애쓰는 그런 그림을 앞으로 많이 그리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해왔습니다. 네.
대상이라는 것이 어떠한 대상을 놓고 계속 그리고자 하는 게 아니라 수시로 손의 숙달을 만들어야 돼요. 수시로 자꾸만 그려서 손의 숙달력을 기르지 않으면 정확한 대상을 할 수가 없어요. 그러나 정확히 보고 정확히 그려낸다는 아무리 추상을 해도 기본은 그거예요. 그래서 그림을 그리는 분들은 수시로 대상 공부를 많이 해야 되겠다는 거예요. 어떤 사람들은 한 장면을, 하나의 산을 그리기 위해서 삼 년, 사 년씩 그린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건 뭐냐? 그걸 그리면서 그 속에 있는 걸 완전히 파악하기 위해서, 어떤 대상의 개념을 파악하기 위해서 그걸 그리거든요. 그래서 돌아가신 분, 최광선 선생이라든가 정의부 선생, 그분들 가만 얘기를 들어보면 그 얘기를 많이 해요. 어떤 개체에 대한 개념을 자기가 확실히 대상을 해서 확실히 파악을 하지 않으면, 개념을 사로잡지 않으면 그림이 안 된다는 얘기를 많이 해요. 그래야 집에서 그림을 그릴 때도 막 구성을 해 나가는 거죠. 그런 것이 없으면 구성이 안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대상 같은 것을 많이 해서 조화스럽게 언제든지 어디서나 자유스럽게 그릴 수 있는 능력을 길러야 되겠다는 얘기입니다. 죄송합니다. 어, 어, 저는 아주 죄송합니다.
에, <clears throat> 너무 시간이 오래 끌어서 저도 지루하고 다 지루할 것 같습니다. 제 이름은 이종환 고문이에요. 어, 창립 때 관여했던 사람입니다. 창립 발의는 저 남기 부회장님이 발의를 했고, 어, 여기 저 회장님도 차, 참여를 했고, 전부 고문 자문님들 몇 분들이 참여해가지고, 어, 현대미술교우회가 성립이 됐고, 그 다음 이 그림이 이십일 년인가요? 이십일 년보다 훨씬 좋아졌어요. 수준이 상당히 높아졌어요. 그래서 앞으로 우리가 바라는 것은 그림 수준이 높은 거하고, 그 다음 두 번째는 회원 간에 서로 화합, 화합하고 상호 협조하고, 어, 또 지식을 공유하고 그런 겁니다. 에, 뭐 할 얘기가 상당히 많지만 이상으로, 어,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저는 그림에 대해서는 아주 초보자입니다. 만화를 그리려면 금방 그리겠는데, 그 다음에 여기 내가 온 이유는 우리 김충식 회장님과 옆집에 삽니다. 내 농장이 거기 서서 자주 뵙고 합니다. 아주 훌륭한 동양화가입니다. 앞으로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자, 천 원부터 시작할게요. 자, 경매 천 원 들어갑니다. 바로 가요. 만 원. 삼천 원. 오, 좋아. 삼천 원. 만 원. 만 원. 또. 만천 원. 또. 경매 들어갑니다. 만천 원. 이만 원. 이만 원. 이만 백 원. 이만 백 원. 근데 두 분이 경쟁이 다른 분 없으신가요? 네. 다른 분 없으세요? 아, 아, 사이즈가 안 맞아요? 이만 오백 원. 아, 이만 이백 원. 아, 이만 이백 원. 네? 이만 이백 원. 이만 이백십 원. 자, 낙찰입니다. 이만 이백십 원. 이백십 원. 자, 낙찰입니다. 자, 오천 원부터 가겠습니다. 오천 원. 없나요? 네. 만 원 두 개. 아니, 제가 세트로 드릴 거예요. 자, 만 원 나왔습니다. 또 없으신가요? 이만 원. 안 받습니다. 자, 만 원 나왔습니다. 안 계신가요? 이만 원이요? 네. 네, 그럼 제가 삼만 원 하겠습니다. 자, 낙찰.
없습니다. 삼만 원. 만 원. 만 오천 원. 또. 이만 원 또. 없습니까? 이만 원 낙찰. 자, 남기 교수님 작품으로 스카프를 만든 거예요. 자, 오천 원 갑니다. 오천 원. 없어요? 어, 만 원. 만천 원. 또 갑니다. 만천 원. 어, 얼마? 안 돼요. 만 삼천 원 나왔어. 만 삼천 원. 만 삼천 원. 만 삼천 원. 어, 만 삼천 원 낙찰. 오천 원부터. 다음 없습니까?
만 원.
어, 만 원. 또. 만 원. 만 원. 만 원. 낙찰. 자, 만 원. 교수님, 만 원? 만 원부터 시작입니다. 어, 만 천 원. 얼마요? 이만 원? 자, 이만 원 낙찰하겠습니다. 교수님께서 항상 우리들에게 행운과 축복을 주시니까 오늘 이 경매에 참석하신 분들은 정말 홍익인간을 실천하신 분이고요. 행운과 축복을 많이 많이 받아가셨으면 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 연결고리라는 의미로 한지 퍼포먼스를 한번 해볼 건데요. 앞에 있는 한지를 엮어서 우리 우정을 다지는 화합의 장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영상이 좀 예쁠 것 같으니, 자, 그러면 우리 다 같이 화합하는 의미에서 이렇게 <laughs> 잘하셨습니다. 자, 화이팅! 화이팅! 네, 화이팅! 화이팅! 네, 어, 손으로 잘 잡으셔가지고 우리가 이거를 휘날리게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하면 어, 각자 자르세요. 하나, 둘, 셋, 잘라서 휘날립시다. 화이팅! 화이팅!